창세기 19장 12절부터 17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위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동틀 때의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무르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아멘. 예, 찬양대에 찬양이 있겠습니다. 멸망을 피하여 생명을 얻는 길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과 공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사랑하셔서 하늘 영광 보좌를 내놓으시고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통해서 사랑을 확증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죄에 대해서는 다스리고 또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항상 우리 마음속에는 사랑의 하나님만 생각하기 쉬운데 시대를 막론하고 역사적으로 모든 환경을 초월해서 죄에 대해서는 다스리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인 걸 깨닫고 우리가 멸망의 길을 피해서 이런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복 있는 성도가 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기 본문의 내용은 소돔성에 하나님 심판이 임했을 때 하나님께서 생명 얻는 길을 말씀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아나마의 소돔성은 창세기 13장 10절에 말씀한 것처럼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 같아서 농사가 잘 되고 무엇이나 아주 풍부한 이런 아주 좋은 환경이 좋은 곳입니다. 창세기 13장에서 아브라함과 롯이 서로 소유가 많아짐으로 인해서 서로 다툼이 일어났을 때 롯이 선택한 곳이 소돔성이에요.
그래서 롯은 두 가지 면을 다 가지고 있는 것이 없어요. 그저 말하자면 윤리적으로도 삼촌 아브라함을 따라 나와서 잘 되기 때문에 얼마든지 삼촌에게 먼저 선택권을 주면서 삼촌이 먼저 땅을 차지하고 그 다음에 내가 땅을 차지하겠습니다. 그래야 원칙인데, 그러나 아브라함이 먼저 롯에게 말을 합니다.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리라. 이렇게 소돔성이 살기가 좋은 곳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과거에 비해서 얼마나 세상이 살기 좋은 세상이에요. 문화가 발달하고 문명이 발달하고 과학이 발달하고, 그런 모든 역사적인 사실을 바라볼 때 세상이 살기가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하나님께 더 감사하고 믿음을 잘 지켜나가야 되는데, 육신적으로 잘 되면은 영적으로는 많은 도태하고 타락이 쉽습니다. 우리는 역사적인 사실을 거울 삼아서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걸 선물로 주셨는데 더 감사하고 우리와 믿음 생활을 잘 해나가야 됩니다. 그런데 소돔성이 이렇게 좋은 성이었는데 그저 죄를 지고 타락함으로 하나님 심판을 경고했습니다. 좋은 살기 좋은 이런 환경이 그 창세기 13장 13절에서 보니까 소돔 사람들은 여호와 앞에 악하다. 13절 다 같이 있습니다. 다 같은 목소리 있습니다. 시작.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그렇게 좋은 살기 좋은 소돔성이 여호와 앞에 악하여 큰 죄인이었더라. 우리의 세상을 살아가면서 부자로 사는 것이 복이 될 수도 있고 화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부여하실 때 겸손하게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잘 섬긴 복인데, 그런 부요함을 악용을 해서 타락하면 차라리 가난하면 좋을 뻔했다. 우리 머릿속에 많은 지식도 마찬가지예요. 많은 아는 것이 복이 될 수도 화가 될 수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잘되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 감사하고 하나님도 잘 섬기라고. 그런데 소돔성은 죄악으로 너무 관영해서 하나님 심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이런 생명의 길과 멸망의 길, 우리 앞에는 항상 두 가지 길이 있어요. 사는 길이 있고 죽는 길이 있고 생명의 길이 있고 영원히 멸망의 길이 있고, 하나님께서 오늘 롯을 통해서도 우리의 생명의 길을 제시하시기를 오늘 12절에서는 내게 속한 자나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내게 속한 자들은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지금 소돔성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 재촉을 합니다. 빨리 이 성을 떠나라고. 그래 뭐뭐 못하니까 뭐 손을 잡아 당기면서 이 성을 나오라는 거예요. 오늘날 하나님께 복을 받고 복 있는 성도는 죄인의 길에 서지 않습니다. 여러분 시편 1편은 잘 아는 성경 말씀인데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그 다음에 뭐라 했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자기를 돌아봐야 돼요. 내가 죄인의 길에 서 있지 않는가? 세상의 타락한 문화와 문명 속에서 속화되어서 세상과 짝하고 세상의 죄악의 물결에 오염되어서 하나님과 점점 멀어져 가고 있지 않는가? 지금 하나님께서는 너무 다급하니까 빨리 성을 떠나라. 나중에는 16절에 와서 막 손을 잡습니다. 롯의 손과 그 아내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에 따라. 그러나 이 성을 떠날 때는 17절에 가서 세 가지로 말씀을 하셔요. 뒤를 돌아보지 말고 들에 머무르지 말고 산으로 도망해서 내 생명을 보존하라. 우리 아이를 하나님 말씀을 받았을 때 지난날의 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뒤를 돌아보면 전진할 수 없습니다. 뒤를 돌아본다고 하는 것은 세상의 미련과 이런 세상 욕심에 사로잡히지 말고 항상 우리 그리스도의 삶의 자세가 있다고 하면은 앞을 보면서 늘 전진해 나갈 수 있도록. 그래 히브리서 12장 2절에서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따라합시다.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우리는 뒤를 돌아보지도 말고 과거에 집착하지도 말고 한눈 팔지 말고 모든 환경을 초월해서 주님 바라보고 계속 전진해 나갈 수 있도록. 그래 잠언 4장에서는 한눈 팔지 말라 그랬어요. 여러분 사업을 하신 분이나 공부하는 학생이나 믿음 생활하다가도 한눈 팔다가 거의 곁길로 탈선하고 또 잘못된 길을 가기 쉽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늘 앞만 바라보고 나갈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의 시선을 예수님에게 다 고정시키시고 오늘 미래지향적으로, 과거에 매여 있으면 한 발짝도 앞으로 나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오늘 현재가 중요하고 앞으로 미래가 중요한 거예요. 이미 지나간 과거는 지나갔습니다. 그러나 과거에 다 매여 있으면 잘못하면 낙심하기 쉽고 또 우리 신앙이 전진할 수 없는데, 그래 뒤를 돌아보지 말고 또 가다가 들에 머무르지 말라.
들에 머무르지 말라는 것도 이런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죄악으로 관영한 성을 멀리 떠나서, 오늘 데살로니가서 5장에서는 우리 마음속에 무엇은 무엇이라도 버리라 그랬어요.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 사람이 다 이런 악한 요소와 죄악의 뿌리가 뽑히지 않으면은 그냥 위에만 잘라버리면 다시 또 죄가 계속 자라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삶과 생활 속에서 악은 모양이라도 과감하게 청산을 하고, 또 히브리서 기자가 말씀한 것처럼 사람마다 예수 믿는 신자랄지라도 마음에 쓴 뿌리를 가지고 있어요. 이런 쓴 뿌리가 자리 잡으면 자기도 괴롭고 또 주위 사람도 늘 힘들게 하고, 그래서 모든 악을 버리고 그 쓴 뿌리 다 뽑아낼 뿐만 아니라 또 우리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가다가 중단하지 말고 계속 전진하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방학이 없습니다. 여러분, 기도 생활하다가 중단하지 마세요. 기도는 호흡인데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호흡을 해야 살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호흡한 사람이 아이고 나 코가 지금 너무 호흡하기 힘드니까 좀 쉬어야 되겠다 그러면 죽습니다. 기도 생활도 중단하지 말고, 또 예배 생활도 우리가 중단하지 말고, 여러 봉사 충성하다가도 중단하지 말고, 우리가 인내심을 가지고 계속해서 전진해야 우리 생명이 살고 이런 위기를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들에 머무르지 말라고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산으로 도망하여서 내 생명을 보존하라. 산으로 도망하라고 하는 것은 죄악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늘 가까이 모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라는 거예요. 영의 세계는 계속 신령한 세계에 올라갈 수 있도록 우리는 세상 물길에 떠내려가지 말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늘 하나님과 이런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항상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세상을 가까이 하면은 하나님과 멀어지고, 또 하나님 가까이 하면은 또 세상과 멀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삶과 생활 속에서 하나님 우리 피난처가 되시고 오늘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 때 가장 안전합니다. 하나님 우리 힘이시고 우리 피난처시고, 또 산으로 도망하는 것은 우리의 삶과 생활 속에서 구별된 삶을 살되 늘 경건한 삶을 살도록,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다 속화되고 세속화되고 신자인지 불신자인지 하나님의 자녀인지 마귀의 자녀인지 하늘에 속한 사람인지 땅에 속한 사람인지 구분하기 어려운데, 우리는 세상에 속화되지 말고 영적 관리를 잘해서 경건한 삶을 살도록, 그래 디모데전서 4장 8절에서는 육체의 연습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 유익하다. 자, 4장 8절 다 같이 읽습니다. 같은 목소리로 시작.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여러분, 육체적으로도 늘 관리하면 그저 유익하지만은, 그러나 경건한 생활은 금생과 내세에 하늘나라 가서도 상을 받고 또 세상에서도 약속하신 이런 은혜와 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는 생활, 또 세상에 속화되지 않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이런 정체성을 잘 정립을 해서 우리의 삶과 생활의 현장에 돌아가서도 항상 우리가 의식하고 살 것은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가정에 돌아가서도 직장에서도 이런 의식을 하지 아니하면은 자신도 모르게 참 속화되기 쉬워요. 그래서 산으로 도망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가까이 모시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또 세상에 속화되지 말고 늘 구별된 생활, 늘 걸어가고 이런 경건한 삶을 통해서 우리 영혼을 보존할 뿐만 아니라 이런 소돔성이 멸망을 당했을 때 우리 생명을 보존하게 하시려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런 메시지를 받고도 왜 소돔성이 멸망을 당했는가? 복을 받을 사람은 그래 내가 사는 길을 걸어가야지 하는데, 아무리 옳은 말씀을 해도 복을 받지 못할 사람은 이렇게 소돔성이 멸망한 것처럼 그냥 멸망할 수밖에 없는데, 왜 소돔성이 멸망을 당했느냐 하면은 4절과 5절 말씀 보니까 롯의 집에 소돔 사람들이 다 진을 치고 돌아와가지고 집안의 사람을 끌어내라는 거예요. 이들과 상관, 말하자면 동치 말라고. 특별히 소돔성의 죄악은 음란방탕이고 이 동성애, 이건 무서운 죄악입니다. 그러나 이 죄는 밖에 있는 것이 아니고 항상 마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 마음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영적인 간음이나 육체적인 간음이나 또 정신적인 간음도 마음에서 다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17절에 가서는 우리 마음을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은 하나님 멸하신다고 그랬어요. 자, 3장 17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자, 우리 마음이 하나님 뭐라 그랬어요? 성전이에요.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신가?
내 마음속에 성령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시고 또 인도해 나가시는가? 그런데 마음을 더럽히면은 하나님께 멸하시리라 말씀을 하시고, 이런 음란방탕과 이런 동성애로 인해서 이런 소돔성이 하나님 징계받아가 멸망을 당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14절에 가서는 롯의 사위들이 하나님 말씀을 농담으로 얘기했습니다. 이게 멸망의 원인이에요. 이런 경고의 메시지, 하나님 말씀을 듣는 순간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그저 심판을 피하도록 이런 생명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을 농담으로 여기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고 귀히 여기고 이 말씀을 우리 삶과 생활에 늘 믿고 순종해서 이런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는 이런 복 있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성경 말씀은 한 말씀도 농담이 없어요. 생명의 말씀이고 능력의 말씀이고 우리를 복된 길로 인도하시고 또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우리 영을 살리시고 이런 하나님 말씀을 농담으로 여기다가 이들은 다 소돔성에 멸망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26절에 가서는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분명히 17절에서 산으로 도망할 때 돌아보거나 들에 머무르지 말라 그랬는데 너무 과거에 집착을 하고 인간의 욕심으로 기울여서 이 말씀을 불순종하다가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 예수를 믿는 우리 모든 성도는 하나님 말씀을 잘 순종을 해야 복된 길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앞만 보고 계속 나가야 되는데 왜 롯의 처는 뒤를 돌아봤을까요? 그 세상 욕심 때문에. 세상의 미련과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함으로 이 말씀을 불순종하다가 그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는데 그 말씀을 거역하다가 분명히 우리 앞에는 생명의 길과 이런 멸망의 길이 있는데 롯의 두 사위는 그저 다 불에 타 죽고 또 롯의 처는 소금 기둥이 되고 또 25절에서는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와 옹기의 가마에 연기같이 치솟을 보았더라. 전체가 다 불에 타고 멸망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이런 말씀을 거울로 삼아서 왜 소돔성이 멸망을 당했는가? 죄로 인해서. 그래서 유다서 1장 7절 같은 말씀 보면은 소돔 고모라를 거울 삼아서 이런 길 걷지 않도록 우리 말씀을 하였습니다. 자, 1장 7절 다 같이 읽습니다. 1장 7절 다 같은 목소리로 시작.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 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여러분, 신약시대에 와서도 유다서에 기록하는 것은 그들을 거울 삼아서 멸망의 길을 걷지 않게 하시려고. 오늘 우리 앞에는 이런 생명의 길과 또 멸망의 길이 있는데 이 말씀을 우리 삶과 생활에 적용을 해서 우리 모든 성도는 다 멸망의 길 피하여 생명의 길 걸어갈 수 있도록. 그러면 소돔성이 전체가 멸망을 당했을 때 롯과 두 딸은 살았습니다. 남은 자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을 하시고 멸망의 길 피하여 생명의 길 걸어가라 하시는데 이 말씀대로 멸망당한 사람이 있고 또 살아난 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롯과 두 딸은 어떻게 살 수가 있었는가? 그건 오늘 본문에 그 16절 하반절에 보면은 그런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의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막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뭘 더하심했더라 그랬어요. 사랑을 더하셨다미라. 자비하심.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생명을 살립니다. 하나님 강권적으로 그들을 끄집어내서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게 하신 거예요. 오늘날도 우리 영이 살고 이런 생명의 길을 걸어가도록 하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에 매여서. 그래 고린도후서 5장 14절에서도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자, 14절 다 같이 읽습니다. 다 같은 목소리로 시작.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자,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 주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의 사랑을 확증하시고 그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가 생명을 얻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늘나라 가서 영원히 영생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사랑은 생명을 살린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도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뭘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랬어요. 생명을 얻게 하심이니라. 생명.
우리 모든 성도 한 분 한 분 하나님은 참으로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사랑이 이끌려서 오늘 세상에서 하나님께로 인도해서 이런 영생의 길 걸어가도록 인도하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강권에서 예수 믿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영원한 이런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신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런 하나님 심판 가운데서도 롯이 기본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막 입을 끄집어내 가지고 죄질라고 할 때 지난 7절에서는 그들을 만류합니다. 여러분, 이런 죄를 짓지 말라. 말로 권면을 하고, 또 많은 사람이 세상에 속화되었을 때 베드로후서 2장 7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 바르게 경건한 삶을 살았어요. 자, 7절, 2장 7절 다 같이 읽습니다. 다 같은 목소리로 시작.
모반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자, 사람들은 다 세상에 타락하고 음란죄로 다 빠졌지만은 롯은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의로운 롯. 물론 사람은 지구상에 의인은 한 사람이 없지만은 하나님 말씀을 잘 순종하는 생활이 의로운 생활이에요. 수많은 사람이 타락하고 세상과 속화되고 세상과 짜가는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런 바른 삶을 삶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롯을 건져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롯의 두 딸들은 그 약혼한 가운데 있었지만은 성을 떠나라고 할 때 바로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래, 이 성을 나와야 내가 산다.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지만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주어진 환경 속에서 하나님 말씀을 잘 순종하는 생활할 때 하나님 의로 여기시고 그 삶과 생활 가운데서 하나님 건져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노아 시대에 노아의 이들 식구도 그들이 뭐 완벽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 노아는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그래 하나님이 노아를 의인으로 여기시고 천하가 멸망을 당했을 때 온 가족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타락한 가운데서도 믿음 잘 지키고 경건하게 살면은 이런 시험과 위기 가운데 하나님 건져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롯과 둘 딸이 살아난 것은 아브라함의 간절하고 진실한 기도. 그 18장에서 보면은 아브라함이 소돔성을 위해서 늘 기도합니다. 18절부터 32절까지 보면은 계속 아브라함이 기도를 하는데 이 성을 멸하시겠습니까? 그 18장을 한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18장 23절 23절, 23절, 24절 두 절 같이 읽습니다. 23, 24절 두 절 다 같은 목소리로 시작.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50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것을 멸하시고 그 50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자, 아브라함은 롯의 삼촌으로서 소돔성을 놓고 하나님 앞에 늘 기도했습니다. 이 성을 멸하시겠습니까? 의인 50명 있을지라도 주께서 이 성을 멸하시겠습니까? 하고 늘 기도했는데 이런 아브라함의 기도가 롯을 살린 거예요. 그래서 신약에 와서도 야고보서 5장 16절 오면은 의인의 간구는 뭐가 많다 그랬어요? 역사는 힘이 많다. 우리는 성도 간에도 서로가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기도는 사람을 살려요. 아무리 죄악으로 관영한 소돔 성이랄지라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한 아브라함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롯을 살려주신 겁니다. 오늘날도 교회는 기도가 끊어지면 안 되고 성도 간에 또 부모가 자녀 배후에서 늘 기도하는 이런 가정은 참 복 있는 가정이에요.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기도가 사람을 살린다. 얼마나 기도가 소중해요. 우리 자신도 영적으로 기도해야 되고 또 성도 간에 서로 간에 서로 기도해야 되고 또 보면은 자녀들 위해서 늘 기도하면은 이런 하나님의 이런 진노 가운데서도 하나님 보호하시고 또 이런 삶의 길 벗어나도록 하나님 역사를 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죄악이 관영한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앞에 생명과 멸망의 길이 있는데 우리 멸망의 길 피해서 이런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이런 우리 모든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멸망의 길 피해서 생명의 길 걸어갑시다. 동일한 말씀을 받았어도 롯은 살았지만은 소돔성은 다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이 시대에 노아 홍수 때와 같이 또 소돔 고모라 때와 같이 세상은 살기가 좋지만은 이런 가운데서도 우리가 믿음을 잘 지켜서 하나님 진노 가운데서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이런 우리 모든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